위원회 전체 회의에 상정됩니다. 오늘 열린 간담회에서 방통위원 간 격론이 오갔지만 여야 이 대 일 구도 속에 결국 속전속결 처리로 결정됐습니다. 앞서 야당 추천의 김현 상임위원이 요구했던 케이비에스와 이비에스 한전 등 관계기관의 대면 진술을 비롯해 규제심사위원회 심사 등도 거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중요 규제 사항이 아니라는 게 방통위 설명이지만 김현 의원은 비용 백억 원 이상 대상 백만 명 이상인 규제 기준에 부합하는 만큼 절차가 무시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무직 공무원인 방통위원장 직무대행이 직권남용을 하고 있다며 항의의 뜻으로 무기한 단식에 들어갔습니다.
국민의 권익과 공영방송의 독립성 보장과 배치되는 텔레비전 수신료 분리징수 당장 멈춰야 합니다.
수신료 위탁 징수기관인 한국전력도 개정안이 수정돼야 한다는 의견을 방통위에 냈습니다. 한전은 티비 수신료가 분리되면 징수 비용이 크게 늘어 수신료 수납액보다도 커질 수 있을 거라고 우려했습니다. 수납 외의 고지 행위까지 분리하는 건 과도하다며 수신료 고지를 전기요금과 묶어서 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개정된 시행령을 이행하려면 수신료 청구와 수납 방법을 새로 마련해야 하는데 혼란이 불가피한 만큼 준비할 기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전에서도 어, 징수 방식 변경에 따른 대안 마련 등을 요구하면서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방통위에서 개정안이 의결되면 이후 국무회의와 대통령 재가 등을 거쳐 이르면 이달 안에 개정 시행령이 공포됩니다. KBS 뉴스 박희훈입니다.
민선 팔 기 출범 일 년을 맞아 충북도정과 충북교육청의 성과와 과제를 짚어봅니다. 에이아이가 맞춤형 관광 코스를 추천해주는 스마트 여행 앱 청주여기가 출시됐습니다. 올 봄부터 계속되는 이상기온에 식중독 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뉴스입니다. 민선 팔 기 출범 일 년을 맞아 그동안의 성과와 과제를 살펴보는 연속 보도로 시작합니다. 먼저 충청북도입니다. 민선 팔 기 충청북도는 지역 현안이 전환점을 맞기도 했지만 일부 사업은 첫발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절반의 성과에 그치지 않으려면 공감대 형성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이유진 기자입니다.
지역 숙원 사업들은 지난 일 년 동안 잇따라 물꼬가 트였습니다. 충청권 광역철도는 청주 도심을 통과하기로 하면서 무사히 첫 관문을 넘겼고
청주공항에서 청주 도심과 오송역을 거쳐 세종, 대전까지 새로운 교통축이 만들어지면 지하철로 더욱 편리하게.
네 개 시도의 긴밀한 공조로 지역 첫 국제 종합경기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를 유치했습니다.
Chungcheong Megacity, Korea.
철도, 바이오 등 굵직한 정부 공모에 잇따라 선정되면서 정부의 국가 특화단지 발표에 충북이 지정될 거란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청주국제공항 인프라 확대를 위한 정부 용역도 시작됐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성과가 있었고 충북을 새롭게는 확실히 된 것 같고 도민을 신나게는 아직 미흡하다.
반면 좀처럼 속도가 나지 않는 현안도 적지 않습니다. 정부 계획에 오송 연결선이 빠지면서 균형 발전의 핵심, 강호축 개발엔 제동이 걸렸습니다. 대표 도서관 사업은 예산에 가로막혀 뚜렷한 계획 없이 표류하고 있습니다. 연내 제정이 목표인 중부내륙지원 특별법은 반년째 국회 계류 중인데다 개발 논리에 치우쳤다는 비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환경을 파괴하는 조항들이 아주 많이 있고요. 의견 수렴 없이 행정과 정치권에서 너무 일방적으로 의견 지금 몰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대규모 국책 사업이 청주에만 집중됐다며 지역 홀대론까지 제기되고 있어 도정 전반에 걸친 협치가 남은 삼 년의 주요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다음은 충북교육청입니다. 팔 년 만에 보수교육감 출범으로 교육기조가 크게 바뀌었는데요. 현안에 대한 갈등과 교직원 범죄가 이어지는 등 진통도 겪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미영 기자입니다.
충북 첫 대학 총장 출신 교육감, 팔 년 만에 보수교육감 취임은 지역 교육계에 다시 큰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교육이 충북의 자랑이었던 옛 영광을 재현하겠다는 목표로 기초학력 회복과 진단평가 확대 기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충북 교수학습 플랫폼을 오는 구월부터 시범 운영하기로 하는 등 미래형 교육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상급식과 행복교육지구 등 지자체 협력 사업을 이어가되 행복씨앗학교 등 혁신학교 모델에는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특정한 일부의 학교가 변화를 주도하는 게 아니라 문제점에 대해서 솔직히 시인하고 발전적인 내용으로 변화되지 않는 한 저는 한계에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충북의 교육기조와 정책 방향, 인적 구성이 바뀌는 과정에서 진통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과정 재검토를 이유로 대안고등학교인 가칭 단재고 개교를 일 년 더 미룬 데 대해 공론화가 미흡하다는 반발이 거셉니다. 성비위와 음주운전 등 각종 교직원 범죄에 대해서도 철저히 엄단하겠다는 방침을 내놨지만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전력이 있는 직원을 본청 간부와 감사 담당자로 임명했다가 일부 인사를 번복하기도 했습니다.
안타깝고 어, 참 그 좀 당혹스럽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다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튼 예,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고.
이 밖에 교육부의 충북교원 육백여 명 이상 감축안과 고교학점제 시행 등에 따른 학교 현장의 인력 확충 요구가 상충하는 점도 시급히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
청주시가 스마트 관광 어플리케이션 청주여기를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한 청주 관광의 모든 정보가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에 담겨 있는데요. 새로운 시도에 관심이 쏠립니다. 보도에 이규명 기자입니다.
청주 여행을 위한 모든 정보가 한 곳에 담겼습니다. 청주 여행을 기록하다라는 의미를 담은 스마트 관광 애플리케이션 청주역입니다. 에이아이가 맞춤형 관광 코스를 추천해주고 실시간 교통정보는 물론 식당과 카페, 숙박업소도 간편한 예약과 결제가 가능합니다. 좀 더 깊이 있는 색다른 여행 정보는 여기 플러스로 접속하면 됩니다. 여행, 일러스트 작가가 직접 체험한 여행 이야기가 한편의 에세이로 담겼고 콘텐트립 코너에서는 세대를 넘나드는 다양한 주제별 여행 정보가 제공됩니다. 특히 여행 사진을 편집해 실제 포토북으로 받아볼 수 있는 디지로그북 기능은 청주만의 특화 콘텐츠입니다.
기록에 관한 그런 부분들을 그 오프라인하고 그 온라인하고 이제 접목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좀 고민을 해서 찾은 게 디지로그 시티 청주 나를 기록하다라는 이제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이와 함께 청주시는 공공 와이파이 구축, 관광 안내 키오스크 설치 등 스마트 관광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인프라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우리 청주의 많은 관광자원을 어, 발굴하고 새롭게 만들어서 보다 어, 우리 청주가 관광도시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정부와 청주시가 관광의 패러다임을 바꾸겠다며 야심차게 출시한 청주여기. 청주 여행의 모든 순간을 함께할 사랑받는 관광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규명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 등의 영향으로 지난 일 분기 충북 지역의 개인 신용카드 이용액이 일 분기 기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소비 활동 증가와 함께 물가 상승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구병회 기자입니다.
올해 일 분기 충북 지역 개인 신용카드 이용액이 이조 삼천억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일 분기 이조 오백억 원대보다 십사 점 칠 퍼센트나 증가한 것입니다. 이는 이천십 년 통계조사 이후 일 분기 기준 역대 최대치입니다. 일 분기 개인 신용카드의 소비 유형별 이용 규모를 보면 음식점 사용액이 사천삼백억 원을 넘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또 스포츠 오락 분야는 이십 점 팔 퍼센트, 여행과 자동차 임대는 오십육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종합소매 이용 대금도 팔 퍼센트 정도 증가했으며 백화점과 편의점에서 증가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이는 지난해 사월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면서 외부 활동이 늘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반면 실내 생활이 줄어들면서 가구, 가전제품은 삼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카드 사용액이 늘어난 데는 오른 물가도 한몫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료비 지출액은 삼 점 칠 퍼센트 늘었고 각종 공과금과 서비스 이용 대금은 사십 점 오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액 증가는 reopening에 따른 서비스 소비 증가로도 볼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소비자 물가 상승에 따른 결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상황이 이어지면서 소비가 꺾일 것이란 우려와는 달리 신용카드를 이용한 소비는 증가세를 이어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BS 뉴스 구병희입니다.
역대 기온이 가장 높았던 봄철에 이어 폭염이 지속되면서 식중독 의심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 발생한 식중독 환자가 예년보다 두 배 넘게 늘었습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예식장입니다. 지난 주말 이곳에서 뷔페 음식을 먹은 하객들이 이튿날 구토와 설사 등 집단 식중독 증세를 보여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아빠도 이제 설사를 계속 하시고 이번에 구토 증세까지 와가지고 일일구에 실려갔거든요.
당시 보건당국에 신고된 청주 지역 환자만 여든 명을 넘었습니다.
유증상자 분들이 많이 발생이 됐어요. 이제 저희가 인적사항을 받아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지난 사월에는 경북 경주에서 생선회와 해물전 등 미리 준비한 단체 음식을 먹은 관광객 여섯 명이 식중독 증상을 호소해 응급처치를 받았습니다. 올해 봄철은 평년보다 일 점 육 도 올라 역대 가장 높았고 때이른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식중독 사고도 급증했습니다. 올 들어 지난 오월까지 보건당국에 접수된 식중독 의심 신고는 이백이십 건으로 의심 환자는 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같은 기간의 평균 환자 수보다 이 점 육 배 높습니다.
기온이 일 도씨 상승함에 따라 환자 수가 육 점 이 퍼센트 늘어나고요. 식중독 발생 건수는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연구 결과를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식약처는 최근 무더위와 함께 습도가 높아 세균이 쉽게 증식할 수 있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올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거리두기가 해제돼 음식점 이용과 단체 급식이 늘어난 만큼 해동 음식은 즉시 소비하고 조리기구를 구분해 사용하는 등 철저한 위생관리를 강조했습니다. KBS 뉴스 송국혜입니다.
최근 택시 호출 서비스가 다양해지면서 지역 콜택시 이용률은 예전 같지 않은데요. 충주에서는 지역 콜택시 활성화를 위해서 분산돼 있던 콜센터를 통합했습니다. 송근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운영을 시작한 충주의 택시 통합 콜센터. 택시를 호출하는 전화가 걸려오고 승객과 가장 가까운 기사에게 연결됩니다. 이 센터에는 충주 지역에서 운행하는 법인과 개인 택시 팔백여 대가 가입돼 있습니다.
손님도 불편한 점이 해소가 되고 또 기사분들도 상당히 그 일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동안 충주에서는 법인과 개인 콜택시가 따로 운영됐습니다. 이로 인해 이용 수요가 분산된 데다 다양한 호출 서비스의 난립으로 지역 콜택시 경영 실적은 날로 악화됐습니다. 실제로 충주의 법인 콜택시 호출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십만여 건에서 지난해 삼십육만여 건, 올해는 오월까지 팔만 오천여 건으로 줄었습니다.
회사는 회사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겠지만 여러 콜이 이렇게 분산돼 있다 보니까 충주 시민들도 굉장히 혼란스럽죠.
충주시는 이런 시민 불편을 해소하고 택시업계 경영난 극복을 위해 운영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해 통합 콜센터를 출범했습니다. 덕분에 상담원 여덟 명으로 이십사 시간 콜센터를 운영하고 장애인을 위한 바우처 택시도 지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반기에는 이용자 편의를 위해 휴대전화 앱도 개선할 계획입니다.
자동결제 시스템이 개선이 돼서 더욱 어떤 내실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택시 호출 서비스의 무한 경쟁 시대, 생존을 위한 토종 콜택시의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KBS 뉴스 송근섭입니다.
민주노총이 윤석열 정권 퇴진을 주장하며 오늘부터 총파업 투쟁을 선언했습니다. 민주노총 충북지역본부는 오늘 충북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최저임금 인상과 노조법 이, 삼 조 개정, 노조 탄압, 노동계약 저지 등을 총파업의 핵심 의제로 내걸고 앞으로 이 주간 파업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에서는 정식품의 노동자 이백팔십여 명이 총파업 출정식과 함께 파업을 시작하는 등 금속노조와 보건의료노조, 화학섬유식품노조 등 열일곱 개 사업장 삼천여 명이 이 기간 동안 파업에 돌입합니다.
음주운전을 하다가 도로에서 잠든 삼십 대가 택시기사와 일일구 구급대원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오늘 새벽 열두 시 사십 분쯤 충주시 호암동의 한 삼거리에서 삼십 대 A씨가 도로 한복판에 차를 세우고 잠들어 있는 것을 택시기사와 일일구 구급대원이 발견해 차량 앞뒤를 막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의 음주 측정 결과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인 영 점 영구오 퍼센트로 확인됐습니다. 충청북도의 공식 상징인 심벌 마크가 새로 확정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오늘 도청에서 브랜드 선포식을 하고 대국민 공모와 심사 등을 거쳐 충북의 초성을 활용한 디자인을 최종 선정했다며 도기와 문서 등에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행사에서는 민선 팔 기 출범을 기념하는 영상 시청과 새 브랜드 슬로건을 표현한 무용 공연 등도 진행됐습니다. 충청북도와 제천시가 오늘 제천시청에서 주식회사 웰컴 자산운용 등 네 개 업체와 데이터 센터 조성을 위한 투자 협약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행정안전부의 투자 심사를 통과한 제천 제사 산업단지에 사십 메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 건립이 추진됩니다. 충청북도와 제천시는 투자가 원활하게 이뤄질 수 있도록 행정, 재정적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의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공모사업 결과 발표가 당초 이달 초에서 중순 이후로 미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청북도는 이에 따라 지역기업과 대학, 연구기관을 대상으로 특화단지 선정 이후에 필요한 기업 지원, 산학연 협력 방안 등 여러 의견을 수렴해 유치 이후를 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충청북도는 지난 이월 정부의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을 신청했습니다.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십칠 세 이하 축구대표팀이 아시안컵 결승에서 라이벌 일본에 져 이십일 년 만에 대회 우승에 실패했습니다. 일본과의 실력차가 분명 있었지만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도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방콕 김원.